때 그 뭐였지? 그 챕터 2 그때 노멀로 그 깬 거잖아.
응.
10분 몇 초.
응. 어, 그런가? 야, 우리, 야, book one, 그 챕터 2 타임어택 해보실? 남해로?
남으로 해서 올려 그거 하면은 이제 최고 최고 그 세계록 아닌가?
딱 유튜브 각.
<laughs> 라고 할 뻔. 아니 내가 근데 이거 타임 그 스톱워치 내가 사실 내가 그 컴퓨터에다 달라 했거든?
응. 응.
근데 그게 안 됨. 그 컴퓨터에 맨날 하면 자꾸 그 컴퓨터 화면에 자꾸 깜빡.
문 열어. 올라가면 돼요. 저기 가지. 가지가지 한다, 진짜 가지나물도 아니고. 더밍 진짜 가지가지 한다, 진짜 가지나물도 아니고.
돌돌.
야, 개빠르다, 여기. 야, 거의 한 20초밖에 안 걸린 것 같은데?
음. 벌써 2분이나 지났는데.
아. 야, 여기까지 오는데 2분이나 걸렸다고? 1분 30초 걸려야지.
덜덜.
남은 7분 동안 그걸 다 해야 돼. 조졌어.
아니야, 가능해.
넌 못 지나간다.
어. 타임어택 때 이거. 아니 벌써 5분이야.
좆됐어.
아니 왜 이렇게 nightmare 왜 이렇게 하는 게 빠르지 갑자기?
콩지야, 좆됐어.
야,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지지?
아니, 그러니까요. 진짜로 이거 무슨, 아니, 미믹이 설정한 거 아님? 신고할게요. NTC. 아, NTC래.
갈 준비하고 있어야겠다.
NTC 팔 앞에 키위고, 이씨.
갈 준비하고 있어야겠다. 너 빨리 오지 마라.
빨리, 빨리,
Run.
빨리, 빨리.
갈 때마다 찔끔찔끔씩 하게.
깔끔 스모킹.
찔끔찔끔 찔끔찔끔 찔끔찔끔
야, 보인다, 이게.
찔끔. 야, 여기가 좀 문제인데 여기가 좀 시간 벌리기가 힘들긴 한데
찔짤. 그러니까 이게,
그러기엔 시간이 좀.
나 바로 손질한다.
나도. 어, 소리 들린다. 응?
하, 나비 뒤에서 보면 안 죽죠?
빨리 먹고 오세요.
저기 있다. 나 간다. 우린 달려간다.
따이 따이.
다시 할게.
파란 랜턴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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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도 그럼 파란 턴 꺼야지.
파란 랜턴 있구나.
아,
봐봐, 노멀 계속 그거 준다니까? 확대가지고. 대윤 빨리 와, 대윤.
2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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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아니야, 그쪽 아니야, 여기. 지금 거의 8분이거든.
좋대는데? 야, 그래도 10분은 찍을 수 있겠다, 10분.
8분이, 10분 안에 깰 수 있겠다.
근데 우리의 목표는 9분이라고.
랄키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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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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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, 먹었다.
빨리, 빨리, 빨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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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, 뭐야, 뭐야.
오, 근데
간다, 간다.
우리 조질 뻔했어? 왜 들어왔어요?
아이, 어딘지 확인하려고.
야, 지금 죽으면 개허탕이야. 대윤 어딨어?
나 지금 어딨어?
어라?
뭐라라?
나 나비도 없는데?
어?
어. 야, 좆됐다. 야, 그냥 대윤이라도 깨.
알겠어, 나라도 깰게. 아니, 어딨어?
누구?
왜?
오? 문 열리는 소리가 났거든?
뭐? 제발 9분 안에, 제발 9분 안에.
문 열리.
50, 51, 오케이.
뭐야, 9분 51초야?
어, 9분 51초. 90,
오케이. 나 근데 여기 갇혔는데요?
네?
나 여기 갇혔.
근데 이것도 인정이 될까? <laughs> 나 혼자 깬 건데.
아니, 원래 한 명이 깨는 게 더 좋아, 대윤.
근데 원래 듀오에서 한 명만 깬 거잖아.
아, 아무튼 인정임.
오케이, 아무튼 인정해.